염종호 시인의 여름이 낯설지 않은 이유입니다. 영광리님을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.
여름이 낯설지 않은 이유. 염종호. 층층나무가 들썩인다. 오랜 시간 참아내던 본능의 소리가 여름을 접어 바람을 만들고 나면 몸을 구부려 잎을 흔들어대며 비로소 그늘을 짠다. 본능이 만나는 꼭지점은 거꾸로 선 나무처럼 언제나 흔들거린다. 세상이 접어 만든 그늘 사이 출렁이는 줄 하나를 걸었다. 바람이나 소리나 층층나무 그림자 같은 숨쉴 공기라도 가져가야 할 것 같은 붉은 행성의 협곡. 우연이라도 떨어지면 다시는 올라갈 수 없는 등대다. 살아있다는 환청에 귀를 접고 바람처럼 소리를 지른다. 여기, 여기라며 패거리끼리 기어이 흔들어대는 외줄을 탄다. 이쯤에서 살아간다는 건 그저 본능이라 치자. 매미는 여전히 여름을 젓고 있다. 이것도 본능이라 하자. 아니면 누굴 만나 해로하기 전까지는 층층나무라도 후련해지게 뭐라고 말이라도 하자. 감사합니다.